안녕하세요. 호사앤
유라입니다.
네, 오늘은 캐리님처럼
장난감을 소개해 볼 건데 오늘 소개할 장난감은 아이엠스타 휴대폰입니다. 자, 보시면 카드 이렇게 뺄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빼시면 네.
그러면 카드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네.
원래 많이 들어있는데 몇 개를 잊어버려서 그렇거든요. 하나를 여기 넣고 끼워줍니다.
넣고 반대로 했어요. 이렇게 해야지.
끼워줍니다.
이렇게 끼우시면 되는데 왼쪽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빛이 나고요.
쪽 버튼을 이렇게, 그리고 오른쪽 버튼을
버튼 2초 이상 누르면
게임이 시작됩니다. 게임은 기억력 게임이거든요.
그 다음에 다른 거. 기억력 게임을 일단 해볼게요. 오른쪽 버튼 이거죠? 네, 오른쪽 왼쪽이죠? 이제 유라님이 왼쪽 세 번.
왼쪽, 왼쪽, 왼쪽. 점점 올라갈수록 단계가 조금씩 더 어려워집니다. 이번엔 호사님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할 겁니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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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
네 번. 아?
아니야. 응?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아?
그러면 호사님이 벌칙을 받아볼까요? 다 벌칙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아? 네, 이제 벌칙을 받을게요.
벌칙은 뿅망치입니다. 자,
하나, 둘, 셋. <laughs> 정신이 확 들어.
정신 차렸으니까 다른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내 거야.
네.
이걸 가져왔다.
<laughs> 기억력 게임 말고 다른 거 해볼까? 이거는 좀 어려워.
이건 좀 어려운 게임이래요, 호사님이.
이거 해볼게요. 해보세요. 해보세요.
어떻게 하는 거야?
아, 그냥 행운에 그냥 그런 거네요. 네, 다른 게임도 해볼게요.
자, 이제 호사님이 운세를 한번 봐봤어요. 근데 반짝반짝 빛난대요. 좋은 거죠?
<laughs>
투루 투루 바꿨습니다.
이거 알아요.
이거 한번 해볼까?
아,
이거는 빛나는 쪽에 이렇게 하는데 이거 좀 많이 어려워.
아, 아,
우리 이거 핸드폰 뭐야?
다 치러.
뭐니?
이게 좀 어렵네요.
네, 이거 한번 해보세요. 아무것도 안 눌러. 다 하네? 뭐지?
틀렸나봐요.
네.
자, 이제
이렇게 밑에 이렇게 카드를 긁는 곳이 있는데 스캔하는 곳이에요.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긁으면
긁어보겠습니다.
<laughs> 응? 원래 이렇게 그거 되는데?
잠깐만요.
아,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요건가 봐.
잠깐만요. 호사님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
이 고장났나봐요.
아니야.
<laughs> 잠깐만요.
네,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마칠까요?
네.
네, 그러면 여기서 마칠게요.
여기까지 호사였습니다.
안녕.
다음에 더 재밌는 거를 준비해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재미있는 안녕!
안녕!